무잔님께서는 안 계신가?
아직 행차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미치카츠는 어디냐? 설마 당한 것은 아닐 테지.
잠깐 기다려달라고 아카자고. 내 걱정을 해주지 않는 거니?
<laughs> 도마공, 이거 이거 건강하셔서 참으로 다행이군요.
이야, 오랜만이다. 다음에 우리 쪽에 놀러 올래?
지워라.
응?
그 팔 치워라.
아, 코도쿵. 어이, 만약 괜찮으면 이 다음에 나랑.
거절하겠습니다.
와, 다들 진짜 매정하다.
무자님께서 행차하시는군. 현황은 좀 어떠더냐?
이것으로 육할 정도의 오니의 위치를 파악. 하지만 아직 태양을 극복한 계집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하구나, 나키메. 기둥만큼 실력 있는 자를 제외하면 인간은 본 것만으로 차이를 거의 알 수 없지. 하지만 이제는 그것도 아무래도 좋아. 나는 내 놈들에게 기대하진 않는다.
또 그런 식으로 슬픈 말씀 하십니다. 제가 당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던 적이 있었던 건가요?
우부야시키 일족을 여지껏 매장하지 못했잖느냐. 뭐라 드릴 말씀이 없군. 우부야시키 교묘하게 모습을 감추고 있으니
나는 탐지 탐색한 재주가 없으니 말이야.
무잔님, 당신의 바람에 한 발짝 다가서기 위한 정보를.
낮에 확장되지 않은 정보를 희희나락하며 꺼내라 두지 마라. 그 사내의 얼굴, 부처 같은 미소를 발라놓은 채로 나는 단단히 착각하고 있었다. 우부야시키라는 남자를. 앞으로는 더욱 실사적으로 임해야 할 것이다.
마음에 새겨두겠습니다.
정부가 확장되면 그곳을 향해라.